문재인 정부 집권 3년 차인 올해는 내년 총선을 앞두고 그나마 개혁 의지가 남아있는 마지막 해가 될 것입니다. 뿐만 아니라 재선, 3선의 교육감들은 벌써부터 이번 임기가 마지막이라며 귀를 막고 있습니다. 내년이면 더더욱 몸을 사릴 것입니다. 올해는 문재인 대통령의 공약과 교육감의 정책협약에 대한 약속 이행을 받아낼 마지막 해가 될 것입니다. 반드시 2019년을 정규직 전환의 원년으로 만들어야 합니다. 우리의 투쟁은 우리뿐만 아니라 비정규직이라는 신분적 차별과 사회 양극화 해소에 기여하는 사회적 투쟁이 될 것입니다. 공공부문 비정규직이 함께 투쟁할 것입니다. 민주노총은 2019 공공부문 비정규직 철폐 공동파업위원회를 구성하고 주요 산별연맹과 파업투쟁을 선포했습니다. 우리 조합원들과 20만 공공부문 비정규직 노동자들이 같이 투쟁한다면 우리는 반드시 승리할 수 있습니다.
조합원 여러분 반갑습니다. 오늘도 일하신다고 수고 많으셨죠? 저는 노동자로서 7월 3일부터 무기한 파업에 돌입합니다. 저는 관리자가 아닌 노동자입니다. 조합원 여러분도 관리자가 아닌 노동자라고 생각합니다. 그 길에 노동자로서 누려야 할 우리 노동자의 권리는 누가 해주는 것이 아니고 제 자신, 여러분 자신부터 해야 됩니다. 그 길에 제가 앞장서서 투쟁하겠습니다. 조합원 여러분 믿고 저도 앞장서서 투쟁하겠습니다. 같이 해서 비정규직 철폐하고 정규직 쟁취합시다. 투쟁!